네, 어, 뮤지컬곡 두 곡 이어서 불렀습니다. 즐거우세요? 네, 어, 오늘은 네, 또 오늘도 새벽부터 와서 기다리셨다는 이렇게 분들, 앞에 계신 분들인가요 혹시? 네, 그 앞에 분들 얼굴 기억하겠습니다. 네. 감사드리고, 어, 앞에 분이 오 대박 이러시는데, 어, 네, 제가 이름은 잘 못 외우지만 그 얼굴은 제가 잘 기억하는데요. 네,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요. 오늘 또 뿐만 아니라 여기 양평 물축제에 또 즐기러 오신 시민 여러분도 많이 계신데, 네, 오늘 <clears throat> 또 저희 홍보단 공연을 보면서 여러 가지 또 전달할 메시지도 많아요. 네. 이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그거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, 어, 아쉽죠? 네. <clears throat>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서, 네, 아쉬워하지 않아도 부르려고 했는데, 네, 아쉬워하신다고 하니까, 어, 오랜만에 부르는 곡입니다. 조성인 대원과 함께, 네, 가로수 그늘 아래 부르겠습니다.